안녕하세요. 코지마 경기총판 리포터 이우현입니다. 오늘은 안마의자를 구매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꼭 고려해야 할 사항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자, 그 전에 우선 안마의자 전문가를 모셔봐야겠죠? 전문가님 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 코지마 경기총판 매니저 최은영입니다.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안마의자를 구매하기 전에 꼭 고려해야 할 포인트 3가지 함께 알아보러 가시죠.
매니저님, 첫 번째 포인트는 뭔가요?
첫 번째 포인트는 바로 마사지감입니다. 요새 대부분의 고객님들이 안마의자를 TV나 인터넷으로 많이 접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나에게 맞는 안마의자인가 보다는 특정 기능이나 디자인에 많이 혹하시더라고요. 마사지 강도가 어느 정도인지, 부드러운 것과 강한 중 어느 걸 더 선호하는지, 내 신체 부위 중 어느 부분이 더 불편한지 고민하고 결정하시면 아무래도 더 후회 없는 선택이 되겠죠?
아, 네, 그러네요. 매니저님께서 평소에 매번 체험을 하고 안마의자를 구매해야 한다는 말이 더 와닿는 것 같습니다.
우현 씨는 안마의자를 볼 때 어떤 걸 먼저 보시나요?
솔직히 가격 무시 못하잖아요. 저는 이 가격을 제일 먼저 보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안마의자는 비교적 고가의 제품이기 때문에 가격이 두 번째로 고려해야 할 포인트인데요. 네, 원하시는 가격대를 미리 생각해 오시면 그 가격대에 맞는 안마의자를 좀 더 면밀하게 볼 수 있으니까 안마의자를 찾는 시간이 확 줄어들겠죠?
네, 정말 가격도 절약할 수 있고 시간도 절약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. 지금까지 마사지감 그리고 가격이 나왔는데요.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는 뭔가요?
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는 바로 디자인입니다.
오, 제품이 예쁘면 좋긴 한데 디자인이 그렇게 중요한가요?
그럼요. 안마의자는 크기가 작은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집에 놓으면 눈에 안 띌 수가 없어요.
아, 그러면 집에 인테리어에 맞게 안마의자를 좀 구매해야겠네요?
네, 요새는 많은 분들께서 이 안마의자 하나로 인테리어에 포인트를 많이 주시더라고요. 안마의자도 트렌드에 따라서 선호하는 디자인이 많이 바뀌어요.
그러면 디자인도 꼭 고려해서 구매를 해야겠네요. 지금까지 안마의자 구매 포인트 세 가지를 알아봤는데요. 안마의자 구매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위의 사항 세 가지를 꼭 기억해 주세요.
마사지감도 디자인도 아무래도 직접 체험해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. 매장에 방문하셔서 직접 체험해 보세요.
또 가격도 빼놓을 수가 없겠죠? 현재 코지마 경기총판 전 매장에서 할인 행사 진행 중이니까요. 초록창에 코지마 경기총판 검색하셔서 가까운 매장에서 체험해보세요.